피하시 빨리 안 돼? 개오바잖아.
뭐야, 뭐 봐야 돼?
아니 감성 캐릭인데.
피아시발을 끄고 해?
뭐야, 아.
예. 아니, 씨.
정만클?
아, 씻고 해.
야, 2층 오른 홀드 온다.
피아시발 끄고 해. 문제 안 생.
뭐야, 이거 스카우터 이거 어떻게 끄냐?
L. 왼쪽 홀드다.
에, 이거 같은 팀 보이는 거 어떻게 끄냐?
L, L.
에?
그거 말고
F1 아니야?
아, 됐다.
자기 팀 안 보이는 거.
아, 됐다.
머리 홀드다.
아, 삐입고 둘 스나라플. 아씨.
그리고 스나
1문 슛이다.
나 PHP 끄고 할게 그러면.
어, 끄고 해, 끄고.
야, 끄고 해라.
발사 한 대.
문제 안 생기게.
스타필 다운.
나이스. 정만클 정만클.
우리 개끝 있고, 나 1문벽 폭대기 볼게.
삐꼬 피따길 환희.
사운드.
백창이.
삐꼬 환희 피따길. 삐포. 잡박지 다운. 삐롱클.
2층 뛰었다. 맹독이 필.
격자인 하나.
하나 다운. 2층 하나 더.
삐롱클.
격자인 한 명 있어. 격자인 한 명.
2층 한 대, 한 대, 겐조 한 대.
나 왔어.
그럼 2층 둘일걸 이거? 2층 둘일걸?
아, 낙하했다. 겐조 P70.
개끝 빨리 와봐. 2층, 다운.
하나 더 조심, 하나 더 조심.
삐롱클이야.
야, 격자인 했어.
삐롱클.
달방일걸 이거?
클.
홀 와라.
아, 이게 뭘 리그야.
그냥 하자.
의무야. 이런 게 2층이야. 어? 3명 와서 2명 다 하면 어떻게 딱 이게 이런 게 2층이지. 나 2층 또 그거 한다. 2층 앉아있는 홀드.
왔어요. 왜 조용해?
다 살아나네?
혼자 하는 것 같아, 혼자.
어, 쟤 혼자. 혼자 뚜껑 끼고 한대잖아, 피방에서.
정만클.
삐입고 붙은 거 없고.
삐꾸 사운드, 삐꾸 사운드. 잘스나. 나 반샷. 스나 반피. 스나 피 40. 스나 피 40이다.
피방 깠다. 삐꼬 폼 맞았다.
나 1
아, 라플 하나 홀로.
P30짜리.
올린다.
내가 잘 도려할게.
베이고.
나 반샷이야.
라플 둘 홀로.
계속
라플 둘 홀로 왔어.
베이고 하나, 필 다운.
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베이고 하나 더, 베이고 하나 더.
스나까지, 스나도 있어.
베이고 하나 더, 필 다운.
40이야.
라스트 대학스나 P35.
아, 이걸 데스를 주냐?
어?
왼발스나, 왼발스나.
아, 진짜.
어. 야, 라플 둘 다 헤드 깠어. 우리 매박.
기억이 안 넘어갔는데?
홀클.
같이 가야.
아, 허리 오른쪽.
홀고 오른쪽, 홀고 오른쪽.
허리 오른쪽.
홀고 오른쪽.
쪽방이, 나이스.
아싸, 피일이었네. 개꿀띠.
필요하잖아.
아, 그래?
진호 형이.
아, 그러네.
리스나 앞에.
몇 개 갈 거야?
그런 말 시키지 마, 번호야, 채팅으로는.
뭐냐?
<laughs>
맞아. 야, 너 교보한 새끼가 진짜.
강하스나.
우리 스나 다운이다. 막자. 자꾸. 야, 홀대.
아, 녹이 왔음.
쇼답 보는 거, 오케이.
다 보고 있어.
그럼 나 쇼,
방돌이 한다.
오픈이다.
숏 오픈이에요?
삐롱클.
삐롱클이야, 삐롱클.
숏 오픈, 쇼딘만 보는 중.
삐롱클.
나 방돌이야.
내 거 사운드 세나 봐줘.
정면들, 정면세, 정면세, 라플세, 라플세.
아, 아예 본다.
스나 몰라, 스나 몰라.
숏 보는 중, 이제.
라플세, 라플세. 패스 껍데기.
쏘티만 창 땡겨줄게, 바로.
기억자 사운드.
이제 형준이 거 찍을게.
형준이 삐리치기 왔어. 잘했다.
아, 왜?
왼벽. 왼벽에 격자스나에 호리꼬. 안 셌어, 안 셌어. 안 셌는데 그냥 봤어.
격자, 치어리더.
격자스나였어, 격자스나.
필인데.
오케이, 쇼답.
와리.
쇼답.
그리고 삐꼬, 그리고 삐꼬.
야, 관우 그냥 관우 들이대고 자살 준비해. 안 되겠네. 아, 삼라 막고 끝내자. 자살, 자살.
봐봐, 이제 한다, 이제 한다. 이제 한다.
아, 야, 그냥 네 에이스 나가서 막아.
어, 그 날래.
모르겠다. 이제 어려 풀라운드 홀드만 볼랜다.
아, 이거 그냥 막자.
아, 근데 이거 어차피 나 안 따요?
따이면 죽일 거야.
그러니까 침배하듯이 하자.
어차피 무조건 바닥밖에 안 맞아, 이 자리.
아, 자살 좀 하세요.
뭐 하는 거야?
어디였을까?
아, 중계가 아니고 머리수 채우는 것 같아.
알고 보니까 해픈데?
아, 코스대기.
맞아.
이거 폭 설정 들어가?
저 할걸?
야, 달빵. 사한데? P60, 사피 60이다.
클전식이니까 되겠지 뭐.
음,
스나 홀로 안 왔어.
사피 60. 잘 조리할게, 그냥. 아, 와리, 어려, 한번 방대겠지?
어,
사피 60.
자, 백가폭 브리핑 돼?
나? LL 할 거야, 방에서. 삐꼬 사운드 있다. 도착 안 될 수도 있어, 이거.
삐폭 하나 까봐, 관우야.
디귿자 하나.
빠진다. 빠진 사운드 들었다.
삐 붙인 거 없어.
피하는 사운드 들었어.
그럼 박스에 붙어 있었나 본데?
박스에 찍었는데 없었는데?
저 박뒤로 뺐나 보다.
페이크 일기포.
정말 스나 홀로. 아이, 격자스나 홀로. 다시 격자. 스나 홀로.
나 방돌이다.
에이, 뛰겠다, 이거.
시간.
아, 뭐 1분 지나지도 않아.
50초다.
뭐예요?
미드잖아.
2층 하나 있다. 2층 빠따 한 발.
페이크, 페이크, 페이크.
다운, 다운,
쌌다.
들어오는 거 보고 있어. 없어, 들어온 거.
하나 까.
추랍, 추랍, 추랍.
2층 하나 있다.
삐크 폭 맞은 거 없고, 2층 한 발.
삐꼬 삐꼬 하나 삐꼬 둘 하나 필 하나 필 삐꼬
추랍.
저다, 패스 두 대, 패스 두 대야.
삐크 들어왔다.
잡아, 권총.
머리 P40.
삐크 들어왔다. 삐크 들어왔어.
머리 P50.
하나 필.
일단,
이거 한이 필인데 한이 필.
삐크 둘 들어왔어.
쇼딘 했나 보다. 쇼딘 했나
쇼딩
2기, 2기,
보다.
했어.
2.5, 2.5, 2.5.
일몬주도 몰라.
2기.
1번은 크리고.
필 살아있어.
P48이야.
인코스 하나 돌았었는데.
기둥 있었는데?
앵글아래, 앵글아래 1기, 앵글아래 1기.
B1고.
필 살아있음 필.
A 홀로 빠졌나?
야, 다운, 1기.
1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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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기 다운.
1기 다운.
내 라스트 P50, P50.
얘 P48.
나웃박 봐줄게.
P48.
실형 없어.
비롱클. 야, 2층 조심해봐.
내가 해체할까?
얘 포기 있을걸?
아, 해체해볼래?
니가 해체해, 망자라, 한준아. 니가 해체해. 야, 이거
중통 나왔다, 다운.
나이스.
응.
해체 놔주라. 아, 형이 다 해?
어차피 니 아이디 아니잖아.
어, 그러니까 그래서 형을 한 건데.
부탁 합시다.
짰다. 앉아줘. 앉아주세요. Sit down, please.
자살 잘한 거야. 우리 쇼선하다. 이거 A 리베 없어. 직구도 없다. 우리 짤스나?
아, 들이대지 말고 좀 막아봐.
잡았어.
잘했어.
그럼 됐네.
됐어, 됐어.
혼자 했어?
어제 안 좋은 생각이 났어.
짝방 다운이야.
어.
어제 존나 들이대다가 그거 있잖아.
정만큼.
다 이겼지.
컨디언.
어제 겨우 이기지 않았냐, 우리?
니가 5대 4대 4명 잡아서.
겨우 이겨서.
아니야, 그건 패시콘 3대 아님?
어.
그건 3D고 4대 4 했잖아.
아, 해품달?
응.
아.
삐꼬 삐꼬 삐꽁용.
펑베이스, 기모티.
전만 계속 클리어. 회사 라플 다운이야.
폭 맞은 거 없어. 폭 하나 깔 거면 더 까.
2층 기아는 가지고, 아니.
홀 라플도 있어.
야, 홀 라플도 있다.
홀 라플도 있어.
아, 얘 간다.
그니까 홀 둘이야.
쇼림포.
조니포. 스타 슈타운 쪽 슈타운 조심. 조니포 하나 더.
쇼림포 하나 더. A 폭 두 개 빠졌다.
크다 보니까.
삐꼬 둘 같은데?
아니야, A
아니야, B 홀 둘이야,
아야, 홀
폭 두 개야 따로.
홀 둘이야.
둘이었어.
삐꼬 하나 삐꼬 아 그럼 삐꼬 하나예요.
사운드.
정맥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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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가. B가, B가.
삐꼬
지난 2층만 가자.
B 고.
홀대스나, 따게.
2층. 모르세요. 2층,
나.
B 고.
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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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삐꼬 필 따비
B 고 따길.
따비야.
홀대스나 귀염이네.
가라 스리카? 아.
맞다.
잘 먹어도 되냐?
먹어요.
우리 피스나다.
정면 세 볼래? 머리
잘 먹을게.
나 숏이야, 숏.
녹이 올라가라, 간우야. 아니, 와, 와, 와. 오면 돼. 그냥 와. 머리 녹이 올라가라.
먹을 거야.
비롱클이야, 비롱클. B급 체킹 당했다.
잘 먹었어. 잘 먹었어.
B급 빨리고.
기억적다는데.
한 발씩만 박아. 정면 스나 두 발.
야, 왜 날,
42. 정면 라플도 두 발.
앞에까지 앞에까지.
라플 48.
정면들.
정면 딴 애도, 야, 정면 셋.
야, 롱포!
아 이거 피오지 많은데?
야, 냉족 필이야. 냉족 필에.
피오지
스납다운. 우리 격차
폭.
많아. 피오지 많아.
질렀어. 나이스.
피오지 많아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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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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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
홀셋, 홀셋! 왼벽에 대각돌!
정면 한 발 더. 환희 필,
왼벽도 하나 있어.
아, 저 숏 보고 있어요.
환희 필. 환희 냉족 필이야.
이거 그냥 나가도 될 것 같은데?
딱. 얘 정면 다 필, 다 필.
어.
얘도 필. 한 대만 박아.
홀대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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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대가.
나이스.
나이스.
야, 샷발.
아하. 아, 그 판이.
진호 형이 잘했다.
아니야, 근데 나 필 다 쳤어. 역시 봐.
어, 너도 잘했어, 그래. 어. 어.
아니, 나 이거 왼벽 잡을라 썼는데, 갑자기 선박에서 걸어가다 보면 그걸 그래도 맞고.
어, 봤어.
이거 관우 그냥 빨리 나가지. 나 아까 정면 쇼다 빨랐을 때.
1라 1설담에 이기는 거야?
저 먹은다.
어.
가자.
뭐야.
패스한다! 원샷!
쇼다 주다래.
정말.
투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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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샷.
와리포, 와리포, 와리포 나왔다. 아,
투샷, 투샷.
비포 빠지고 간다.
아, 일기 낚시.
션넉대, 션넉대, P75.
1기 클리어.
피역시, 피역시.
앵글, 앵글, 그 다음 앵글.
1기 3배짜리 1기. 1기 한 발 더.
앵글 다운.
1기, 1기, 1기,
1기 피따길.
1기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.
1기, P1. 나이스,
야, A
설해봐.
A들.
둘이었어, A 둘이었어.
설할게.
개끝, 개끝, 개끝.
어, 설할게. 설 좀.
아,
개끝.
승현이 하지 마.
1문, 1문, 피, 1문 개끝, 1문의 개끝이야.
일문벽, 개끝들, 개끝.
이거
일문벽에.
삐꺼
삐거폭, 4기, 4기 백창, 4기 백창.
어, 알았어.
3개 거
4기 백창이다.
우리 디귿자 뺐다.
총알 좀 갈게.
끝내주면 좋겠다. 우리 달빵이 올라오는 것만 본다. 아,
1기, 1기 두 명, 1기 하나 더.
대각실 하나 더.
1기 클리어들, 클리어들.
그대.
알아서 봐.
힘들어 보인다, 힘들어 보인다, 밑이야?
필이야.
아니지? 힘들어 보인다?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? <laughs> 끝이야?
나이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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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
바로 이겼냐? 뭐야?
아, 끝났어.
끝이야?
나가.
아씨.
한
네.